오늘은 이거 집에서 쓰다 남은 향초 꼬다리들 버리기 아까워서 중탕에다가 녹인 다음에 이 쓰다 남은 향초 통에다가 이 심지를 꽂아가지고 향초 만드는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어? 어허. 지금 하나는 향초를 다 녹여서 다 만들었고, 굽기 전에 이 아로마 오일 좀 넣어주겠습니다. 똑같이 아로마 오일 떨어뜨려 주고요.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지나서 지금 말랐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 홀이 생겼어요. 지금 얘는 예전에 향초를 사가지고 이 통에다가 향초를 넣어서 피웠는데 저 향초가 흘러내리면서 저 밑에가 굳어가지고 쟤를 못 뺐어요. 그래가지고 수증기 열로 녹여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 뜨거. 드디어 한 시간 만에 다 녹였습니다. 저거 마저 녹일게요. 이게 지금 저거 녹여서 만든 향초입니다.
지금 다 따라 주었고요. 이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